자, 이제 저도 준비한 기업 소개해 드릴게요.
예.
저는 오늘 오레일리 오토모티브 준비를 했습니다.
유명하죠.
아, 유명하구나.
예예. 예예.
얘가 뭐 미국에서는 이렇게 뭐 자동차 부품, 액세서리 판매업체 아마 top 3 안에 들어가는 기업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이런 업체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카바나도 그렇고 맞죠?
아, 약간 그런가 봐.
약간 아 예예예.
뭔가 제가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본인들의 취향이 사실 있어요. 저랑 이렇게 둘이 예예예.
보면. 그죠, 그죠.
소개해 주시죠.
네, 자, 오레일리 오토모티브 이렇게 시장이 약세인 가운데서도 1% 올랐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많이 언급하는 것 같은데 엘리자베스 스즈키 애널리스트가 자, 오레일리, 그냥 오레일리라고 할게요.
음. 예. 예, 그럴게요. 예.
오레일리는 동급 최고의 기업이다. 최고가 행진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얘가 그럼 최고가 행진이야? 자, 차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동차 부품, 특히 그 애프터마켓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뭐 대표적인 게 지금 얘기한 오레일리와 제뉴인 파츠 그리고 오토존 이렇게 3사가 대형사인데요.
맞아요. 예.
주가 보시면 맨 아래 보라색으로 깔린 게 S&P 500 지수 올 들어서 17% 하락을 했지요.
음.
근데 이게 11일 종가 기준입니다. 근데 이 분홍색이 제뉴인 파츠라고 해서 11일 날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참고로 1등 업체입니다. 제뉴인 파츠가.
맞아요, 맞아요.
예.
역사도 제일 깊고요.
예.
자, 그다음 그 사이에 있는 하늘색, 얘가 오토존인데요. 10월 31일 날 얘도 사상 최고가 찍었고요. 올 들어 17.7% 올랐습니다.
음.
아래 이 녹색, 이게 바로 오레일리인데요.
음.
10일 사상 최고가 찍었고요. 올 들어 15.5% 올랐습니다. 이 3개사가 올 들어서만 21% 평균 올랐는데 지금 S&P 17% 내렸고요.
음.
S&P 소매업 지수가 30% 넘게 급락을 했는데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정말 이건 놀라운 성과야. 이런 장에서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얘기했던 거 동급 최고의 기업이 바로 오레일리.
음. 예.
아까 오토존이나 이것도 아니야 라는 건데요.
음.
자, 이유를 보겠습니다. 유일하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3사 중에서 매수 의견을 유지한 곳이 오레일리인데요.
음. 음.
자, 목표가도 920달러 제시를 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11% 넘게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상 최고가에서 10% 더 오른다는 건데 오랜 기간 업계 최고 수준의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다라는데 주목을 해라 였습니다. 자, 그럼 세부적인 내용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기업 내용 말씀드리면 1957년에 설립된 자동차 부품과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배터리, 브레이크 파츠, 벨트, 섀시 등의 하드 부품, 그리고 차량용 매트, 시트 커버 등 차량 관련 액세서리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미국과 멕시코에서 약 5,600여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정비소에도 이런 부품들을 판매를 하고요. 소비자들에게도 직접 판매를 하는데 요즘 소비자들이 직접 또 정비하는 뭐 이런 게 많다면서요. 그러면서 이제 이쪽에도 판매하는, 그러니까 매출 대상이 업체와 이제 소매 두 부분으로 있다라고 하는데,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왜 이 오레일리를 더 오를 것으로 보느냐? 강력한 실적 모멘텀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실적이 어떻길래?
자, 왼쪽에 있는 게 2017년부터 2021년까지인데요. 이 파란색 작대기가 매출인데 매출 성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잖아요.
음.
지난 10년 동안 매출이 연평균 8%씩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뭐 이익률까지도, 이익률은 막대 그래프 말고 이 선 그래프가 주황색이 영업이익률, 그리고 아래가 순이익률인데 특히 팬데믹 때 성장세가 좀 가팔랐던 게 좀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순이익도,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도 10년간 연평균 24.5%나 성장을 한 그런 기업인데요. 왜 얘들이 그럼 팬데믹 때 좋았지? 신차가 막혔던 거 아시죠? 그래서 중고차 판매 급증을 하니까 정비 수요가 늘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아, 이제는 팬데믹 끝나고 나면 수요 둔화되는 거 아니야? 했거든요. 자, 3분기 실적을 보시면 매출 38억 달러로 시장 전망치 37억 달러 크게 웃돌았습니다. 전년과 비교해도 9% 증가를 했고요. EPS도 9.17달러로 시장 예상치 8.5달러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14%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 모멘텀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왜 엔데믹이 됐는데 그럼 실적이 왜 좋아? 지금 엔데믹과 함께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고 있잖아요. 미국은 차량 교체 주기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길어서 약 12년을 넘긴대요. 그러면 이제 정비 수요도 계속 일 수밖에 없는데 경기 침체이다 보니까 차를 더 오래 사용을 해. 교체하지 마. 뭐 이렇게 되니까 정비 수요가 늘 수밖에 없는 지금 뭐 그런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0년과 2024년까지의 실적 전망치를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상향 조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자동차 부품 부문은 경기 방어력이 있어. 경기 방어주 같아 라는 분석인데요. 이제 필수 소비재와 유사하게 이 수요, 소비자들의 필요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산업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얘가 바로 방어주고 필수 소비재다라고도 평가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자동차는 필수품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얘는 방어주 성격이다라는 거고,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했던 이 3사들이 계속 이 전체 시장에서 이 3사의 시장 점유율이 뭐 40에서 50%가 되는데요. 이 세 기업들이 계속해서 점유율을 늘리면서 작은 기업들을 또 인수하는, 통합하는 과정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성장성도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비즈니스 믹스를 보유한 기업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이런 프리미엄을 계속해서 보장할 것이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계속해서 최고가 행진을 이어갈 것이다 라는 것인데, 자, 그러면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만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나 봤더니 이 기업을 분석한 분석가 24명 중에 17명, 그러니까 약 71%가 여전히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목표 주가도 878.7달러로 약 6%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앞서서 우리 모건스탠리 이야기하면서도 이제 방어주가 답이다라고 했으면 그 일환으로도 넣을 수 있는 뭐 그런 국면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